세게가 아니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최승식 프로입니다. 드라이버를 멀리 똑바로 치시려면요, 왼손이 잘 사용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레슨을 시작하기 전에 제 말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요, 오른쪽 위 영상 재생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걸 사용해 주세요. 제가 영상에서 말을 빨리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제가 영상에서 말을 빨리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말을 빨리 하게 되면 꼬여가지고, 아무튼 자, 먼저 왼손으로 공을 쳐볼게요. 왼손으로 공을 치게 되면 이렇게, 그리고 오른손으로 공을 치게 되면 보시다시피 왼손으로 했을 때가 다운스윙 때 회전 반경이 작게 나오면서 공을 멀리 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른손으로 공을 치게 되면 몸통 회전에 힘을 전달받지 못하고 반경이 커지면서 속도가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구조가 잘 만들어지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힘을 빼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켜보잖아요. 그러면 왼손은 몸에 이렇게 부딪혀서 힘을 굳이 주지 않아도 몸에 끌려서 이렇게 끌려서 이렇게 올 수가 있는데, 오른손은요, 팔에 힘이 빠졌을 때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갔을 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을 때 팔이 몸에 부딪히지 못하고, 쉽게 말해서 지렛대 역할이 발생되지 않는 거예요. 왼손은 몸이 왼쪽으로 돌 때 팔이 몸에 붙어서 이렇게 몸의 힘을 전달받아서 휘둘러 줄 수가 있는데, 오른손은 어떻게 해요? 오른손 등 뒤로 이렇게 꺾여 가지고 붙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몸의 힘을 전달받을 수 있는 팔은요, 왼손인 거예요. 그래서 왼손은 힘을 담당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장갑도 왼손만 끼고 있잖아요. 물론 왼손과 오른손의 조화를 이루어서 공을 치게 되면 당연히 양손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 몸의 균형이 잡혀서 공을 더 쉽게 칠 수 있는 거고요. 일단 확실한 건 골프는 오른손이 많이 개입이 되면 골프 고수가 되기 아주 불리하실 거예요. 반드시 왼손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선수들은 악력 테스트를 했을 때 왼손이 더 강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분명히 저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이 더 세요. 자, 그러면 연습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일단 채를 어느 정도 길게 잡고 왼손으로 그냥 이렇게 스윙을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여기서 싹 힘을 빼시고 이때 손목의 힘은 이렇게 빠져야 돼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 여러분도 분명히 저처럼 채가 뒤에 따라오고 손이 먼저 가면서 손목 부분이 이렇게 꺾이게 될 거거든요. 아, 그리고 채를 잡고 휘두를 때 이렇게 주먹 그립으로 이렇게 막대기 잡듯이 이렇게 잡고 한번 휘둘러 보세요. 왜냐면 왼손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버텨주면 채를 꾹꾹 누르면서 반경이 커지게 되면 헤드 속도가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왜냐면 반경이 크면 저항이 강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주먹 그립으로 잡고 이렇게 그냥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내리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힘을 빼고 이렇게 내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흔들어 보는 거예요. 그때 신경 써야 되는 게 왼손을 휘둘러 줄 때 하체, 그 다음에 상체, 손이 어때요? 저 보시면 거의 몸 앞에 일체형으로 같이 휘둘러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같이 여기서 같이. 이게 어려우면 그냥 어드레스 이런 것도 무시하시고 그냥 똑바로 서서 이렇게 휘둘러 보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거 이렇게 휘둘러 보시다가 만약에 채가 땅에 걸려 가지고 이렇게 된다. 그러면 골프채 헤드를 너무 신경 써 가지고 헤드를 먼저 이렇게 보내고 돌으려고 하니까 땅에 맞는 거거든요. 그런데 힘을 빼고 그냥 이렇게 돌아보잖아요. 그러면 관성 때문에 채가 머무르려고 하면서 반경이 작아지기 때문에, 자, 어때요? 채가 땅에 처박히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몸이 멈춰 있고 헤드를 먼저 보내게 되면 분명히 땅에 이렇게 채가 맞을 거거든요. 근데 이거 헤드를 신경 쓰지 마시고 몸이랑 손이랑 이렇게 쓱쓱 돌아주면서 그냥 휘둘러 보시는 거죠. 그냥 가볍게 가볍게. 그리고 오른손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오른손으로 이렇게 휘두르게 되면 이게 채가 어때요? 자꾸 크게 내려오려고 하거든요. 오른손으로는 이게 되게 어려워요. 이렇게 래깅이 발생되게끔 휘둘러 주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힘을 빼고 하는 게 이렇게. 그래서 왼손이 중요한 거예요. 왼손으로 스윙이 만들어져야 그게 정말 좋은 스윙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잘 되셨으면 지금부터는 우리 몸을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 이렇게 왼손 스윙이 어느 정도 됐죠. 그러면 오른손이 진짜 약간 도둑처럼 슬금슬금 슬금슬금 왼손 쪽으로 그게 이렇게 슬금슬금 이렇게 다가가는 거죠. 이렇게 슬금슬금 오른손 왼손이 모르게끔. 그래서 은근슬쩍 여기에 그냥 왼손에 오른손이 그냥 이렇게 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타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슬금슬금 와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기어온 거거든요. 이렇게 오른손이. 그러니까 왼손이 오른손이 온지도 모르고 똑같이 왼손 스윙이 지금 되고 있는 거거든요. 자, 봐보세요. 지금 벌써 오른손 여기까지 와버렸죠. 몰래 이렇게. 그러다가 조금 더 근처까지 가는 거지. 여기까지 이렇게 슬 이렇게 여기까지 몰래 가는 거지. 몰래 몰래 몰래. 그러다가 진짜 몰래 오른손이 채를 이렇게 잡아버리는 거예요. 왼손이 모르게. 그러면 왼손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같이 휘두르고 있는 거예요. 같이 왼손 스윙으로, 왼손 스윙으로, 왼손 스윙으로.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채를 슬금슬금 나도 모르게 그립을 이렇게 쓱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가 슬금슬금 이렇게 슬금 이렇게 잡아보는 거죠. 그러면 나도 모르게 어느샌가 이게, 잠깐 숨 좀 돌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슬금슬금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이미 채를 이렇게 잡아버린 상태가 어느 정도 이렇게 돼버릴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그게 그냥 왼손으로 휘두르고 있는 골프 스윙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이게 얼마나 좋은 거냐면, 자, 한 손으로 그냥 이렇게 쓱쓱 휘둘러 보잖아요. 그러면 로테이션 타이밍까지 탕. 어때요? 이게 내가 일부러 여기서 아 이때다 하고 채를 이렇게 싹 돌린 게 아니고 그냥 똑바로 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싹 흔들어 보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도 저처럼 손목이 회까닥 돌아갈 거거든요. 그러면 로테이션까지 끝나버린 거예요. 릴리즈, 로테이션 끝난 거죠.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하다가 오른손이 여기에 그냥 얹혀 있는 거지. 얹혀서 그냥 도둑처럼. 그러면 어때요? 자, 이게 여기서 얹혀 있으면 이렇게 왼손에 맞게 그냥 딸려 다니다 보면 양쪽 손이 어떻게 돼요? 그냥 교차가 돼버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게 로테이션, lagging, lagging, 로테이션. 지금 저 오른손은 그냥 갖다 대 있는 거예요, 그냥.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공 하나 쳐볼게요. 자, 도둑처럼 슬금슬금 와가지고 여기 얹혀가지고 땅, 이렇게 도둑처럼, 도둑처럼, 도둑처럼 쓱, 쓱. 이렇게 되면 굳이 오른손을 잡지 않아도 222m거든요. 지금 채를 거의 놓고 있는 상태에서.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요, 그냥 오른손은 왼손에 그냥 얹혀 있다 생각하시고 스윙을 자, 이렇게 왼손을 사용해서 여러분들도 볼스피드 70까지 충분히 가능하실 거예요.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